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필리핀 보홀의 헤난 리조트입니다. 제가 오늘로 여기 지금 칠 박 팔 일째 어, 이 주변에 여기 메인이 되는 어, 알로나 비치하고 그 주변의 모습들, 그리고 물가하고 뭐 맛집들, 그리고 이 헤난 리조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보홀을 오시기 전에 어, 준비하기 좀 편하도록. 그래서 일단은 여기가 헤난이고요. 거의 한국인 도미토리급으로 진짜 많은데, 이따가 나중에도 다시 말하겠지만 여기는 헤난에 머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헤난 입구로 가서 다시 이렇게 들어오면서 헤난을 보여드리고 해변을 보여드리고, 저기 삼거리가 있는데 거기서 이쪽으로 가서 네, 이제 걸을 만한 곳들, 그런 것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정문이고, 여기를 나가면 본격적으로 여기서부터 저렇게 호객이 시작돼요. Magandang hapon. 안녕하세요. 어, 이거 뭐야? Fruit, fruit shake? How much is it? ten? ten? Okay, can I have one? 이백오십 원밖에 안 하네? 어, 그만 줬으면 좋겠다. 어, 맛있네. 완전 맛있는데? 와, 이 배부르다, 배불러. 와. Do you have a bike for rent?
Yes.
How much is it?
seven hundred.
에이, 너무 so expensive, right?
Uh, how, how many days? I discount. five hundred, five hundred.
여긴 비싸네. 저쪽 가면은 사백이랑 삼백오십인데. 이 헤난 앞에 이제 이런 게 있고요. 이제 헤난 리조트 알로나의 메인 로비. 수영장이 두 개? 세 개 있다고 볼 수 있는데, pool bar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망고 쉐이크가 이백십 페소, 오천 원 정도고, 산미구엘 라이트 맥주가 백사십 페소니까 삼천이백 원 정도 하겠네요. 간단하게 먹기에는 백십 페소짜리 프렌치 프라이가 좋아요. 그럼 얼마지? 삼천 원도 안 하는구나. 여길 나가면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이 헤난 알로나의 약간 심볼. 짜잔.
좋은 게 여기 풀이 열두 시까지예요. 열두 시까지 매일. 사실 알로나 비치가 크게 할 게 없는데 여기는 해난에 머무르는 것만으로도 어, 그냥 열두 시까지 정할 거 없으면 여기 와서 수영해도 되니까 굉장히 좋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알로나 비치가 시작이 됩니다. 나오면 여기 이렇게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분들하고 이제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이 hopping은 보통 천오백을 부르는데 혼자 하면 천이백까지 깎을 수 있고 그 두 명 이상 하면 한 천 정도에 할 수 있어요. 고래상어 보는 것도 가는 것도 있고 나팔링도 있고 그리고 반딧불 있고.
고래상어.
반딧불은 제일 싸게 하는 join 투어가 한 팔백 정도였고, 이거 들고 계신 분들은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똑같은 업체예요. 그냥 이 마을에서 다 하나로 하는 거라서 어, 누구한테도 별로 상관이 없다는 거.
Lagere, lagere.
네, 그러면 알로나 비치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알로나 비치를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What you see, what you see, what you say.
여기 오면 여기 이제 밤에는 여기 이제 불빛 다 들어오면 여기가 되게 이뻐 보이는데 뭐 자칫 어 해변가에 막 동남아 휴양지 왔다 느껴지면서 여기 딱 들어오는데 이제 들어와서 이제 막상 걸어보면 효과가 좀 그래요. Hello. 야.
That one is mud crab.
Man crab?
Yes.
Man crab? 졸라 큰데? Can I touch it?
Yes, sure.
오. How much is it per kilo?
three hundred for one hundred grams.
아, 원 헌드레드 gram에 쓰리 헌드레드 peso.
Yes. three thousand per kilo.
아, 오케이. 와, 살아있네.
Excuse me, sir.
야.
The one is low bat.
The battery is low bat.
It's low bat. We cannot recognize the.
오케이, 오케이.
We cannot recognize.
배터리가 없구나. 이런 일이.
So this one is yes, three thousand six hundred thirty.
야, 원 포인트 투, right? 어, 맞았네. 오케이. 이거 하나가 팔만 원 정도 하네. 팔만 원 정도. 팔만 얼마 정도.
One, two or three person.
two or three, four. 아, 한 마리 갖고 두세 명이 먹는 거니까.
Because thi- this one it, ha, it, it can be eaten. Yeah.
아. Alright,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변에 식당이 하나씩 있어요. 여기는 밤에 이제 라이브 공연을 하시고 한 열한 시 정도까지. 가격을 보면 새우가 그러니까 백 그램에 사천오백 원 정도, 오징어도 tiger 새우는 일 킬로그램에 이천오백 페소네. 아, 그리고 음료도 비싸지 않거든요. 거의 다 비슷해요. 어, 쉐이크 백사십 페소, 뭐 맥주 그냥 백 페소 정도. 어, 알로나 비다.
그 지나가면 제일 유명한 데가 이제 여기에요. 피라미드. 여기를 맛있다고 자꾸 추천하는데, 아, 여기서 한 세 번 먹었는데 진짜 맛이 너무 없어요. 여기는 정말. 문제는 나 지금 저 옆에 저 해산물 가격을 몰랐는데 여기는 새우가 일 킬로그램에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 사천 페소. 그래서 타이거 새우 한 마리에 거의 칠, 팔천 원 했었거든요. 우리가 엄청나게 받는 거였네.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요런 비비큐라는 건데, 근데 진짜 이것도 맛이 너무 없어. 그리고 이 옆에도 있습니다. 여기가 알로나 라운지 바. 여기가 유일하게 밤까지 하는 약간 클럽 같은 곳이랄까? 알로나 비치 라운지. 그리고 요 앞에 요런 길. 오늘은 날씨가 좋네. 저렇게 식당 한 네 개랑 바 한 두 개 거쳐오면 요런 작은 바 하나 있고, 옆에 이제 액세서리 샵 있고, 여기가 이제 그 아침에 local hopping 투어 출발하는 그 약간 알로나 비치 삼거리. 정말 믿기 어렵겠지만 이게 알로나 비치가 답니다. 어쨌든 이제 이쪽으로 오면 여기에 중국분이 하시는 마사지가 있는데 오토바이 렌트를 해주는데 여기는 짤없이 사백, 삼 일 이상인가 해야 삼백오십. 그래서 저는 이틀만 빌릴 거라서 제가 오토바이를 빌린 곳은 이 옆집 주스 가게에서 빌렸거든요. 여기는 그 백이십오 씨씨짜리를 그냥 단방에 삼백오십에 주셨어요. Hello. You have the like the yeah.
The whole? Yeah, we also have, I'll get just there.
Okay.
Okay.
Yep.
One only or two?
Yeah, yeah, one, please.
I get.
Oh. 이 골목에 들어오면 밤에 처음에 왔을 때는 약간 그런 뭔가 홍등가 같은 느낌 나서 좀 안 좋은 데인가 싶고 막 마사지 같은 게 뒷골목이 너무 많고 이래서 그런 줄 알았는데, 보홀이 좋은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런 좀 눈꼴 사나운 그런 광경들이 별로 없어요. 특히 이 바가 밤에 보면 세상 진짜 무섭게 생긴 바인데 안을 제가 들어가 봤는데 진짜 세상 건전한 바. 그냥 아저씨들 모여서 개다리 춤추고 노는 그냥 그런 바더라고요.
<laughs> Thank you.
마사지?
Yeah, yeah. One. Yeah.
How much?
Seven hundred. But we have discount also.
바로 so six hundred야?
Yeah.
Okay, thank you very much.
여기가 이제 메인이 되는 삼거리로 가는 길이에요. 맥도날드하고 졸리비가 있는. 여기 맛, 맛집이 진짜 없어요. 필리핀 자체 음식도 그러거니와 그 밤이 되면 그 불빛 따라서 막 아 뭔가 있겠지 하고 해변을 떠돌다가 피라미드 이런 데 앉아서 먹고 후회하는데, 무조건 밥은 진짜 저녁에는 그냥 이쪽으로 들어와서 한식당 같은 데서 먹고 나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맛집을 몇 개 소개하면 백년청라의 순댓국밥 괜찮고, 그리고 저기 올레 부대찌개 괜찮고, 꾸야의 삼겹살 괜찮아요. 그리고 헤난 나가서 오른쪽에 발리우드라는 곳에 마살라랑 빈달루가 너무 맛있고요. 제일 맛있는 거는 빠우라고 있어요. 빠우. 빠우. 짬뽕 파스타가 한 만 오백 원 정도. 근데 요거는 파스타면이긴 한데 국물이 되게 실해가지고 요건 약간 동파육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같고. 근데 식당다운 식당이 여기밖에 없어서 밥이 따로 나올 리가 없는데, 식당은 그냥 빠우가 최고고. 필리핀 빅맥 가격 한번 볼까? 여기는 케이에프씨랑 그 맥도날드에서 저렇게 치킨하고 밥을 많이 드셔가지고 밥 하나, 감자 하나, 치킨 하나, 콜라 하나 세트가 한 삼천오백 원 정도 하고, 빅맥 세트는 오천이백 원 이 정도 하네요. 어, 비슷하네. 여기 맥도날드 있는데 앞에가 이제 이 알로나의 제일 메인이 되는 삼거리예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제일 유일하게 먹을 만한 바가 뱀부바라고 졸리비 옆에. 어, 분위기가 제일 괜찮고, 세비체라고 그 스페인 요리인지 페루 요리인지 저는 페루에서 먹었었는데 그거가 이게 안주거리로 먹기 되게 좋게 잘 나오고, 허니 치킨도 너무 잘 나오고, 오징어 튀김도 너무 맛있게 잘 나오고, 뭔가 발리스러운 바. 진짜 동남아 휴양지 같아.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삼각형의 또 한 지점이고요. 다시 헤난 앞으로 가볼게요. 하, 이렇게 오늘 휴양지 보홀 주변 둘러보고 물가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굉장히 물가는 괜찮은 것 같은데, 다만 문제는 보는 것처럼 알로나 비치랑 그 주변에 어, 이런 상권 같은 크기가 너무 작아요. 정말 먹을 음식도 없고 밤에 뭐 이렇게 잠깐 칵테일 마실 그런 바도 제대로 없어서 그런 것들이 문제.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여기는 헤난에 머무르지 않으면 할 게 없어요. 할 게. 투어가 한 한두 시면 다 끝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너무 할 게 없다는 거. 보홀 제가 와서 느낀 건데 바다가 진짜 너무 예뻐요. 오늘 오늘 또 로컬 호핑을 하고 왔는데 그 버진 아일랜드 있는 쪽 그쪽은 진짜 우유니 소금 사막에 버금갈 정도 너무 예뻤거든요. 그거 말고도 발리카삭 호핑은 진짜 꼭 해보셔야 되고, 다이빙이나 뭐 스쿠버나 프리다이빙 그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곳으로 알려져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거 아니어도 어, 충분히 발리카삭 호핑이나 그런 것들만 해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정말로. 여기가 다만 진짜 필리핀이고 가깝다는 이유로 좀 평가절하되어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보홀 너무 좋아요. 진짜. 네, 오늘의 테디 여행기 보홀 둘러보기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